낭숟에 빙의된 우고. 낭숟님한테 빙의한 저는 <laughs> 뭐 직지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저 왜, 제, 저 왜 이런 손 모양을? 아, 알겠다. 아, 누굴 좁혀는 게 아니고요. 뭘, 뭘 좁혀는 거예요? 이 좁혀려는 자세예요, 이게? 이게 지금 옷에 팔 기장을 가늠해보고 있는 거예요. 어디 실제로 파일럿 할 때는 얼마나 짧은지 볼까? <laughs> 아니, 궁금하잖아. 조종사 입장에서는 리치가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잖아. 한번 접어봤다가 펴봤다가. 오, 진짜 짧은데 마우스는 어떻게 잡지 이걸로? 헐, 미친. 낭숟님 그 손목 아프신 이유 알았다. 낭숟님 그거 원딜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모든 비밀이 밝혀졌다. 야, 그림판으로 설명해줄게. 낭숟님이 원딜을, 원딜러의 고충을 얘기하면서 원딜하다가 손목이 아파졌다라고 발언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거는 원딜을 해서가 아닙니다. 자, 설명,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컴퓨터를 하면은 이렇게 책상이 있고 여기 이제 키보드가 있고, 아니 키보드 말고 마우스, 마우스가 있고 마우스가 이렇게 있잖아. 그리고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잖아 우리가. 근데 보통 사람은, 보통 사람들은 의자에 이렇게 앉아서 컴퓨터를 할 때 팔을 그 의자에 있는 그 팔걸이 있잖아요. 팔걸이. 팔걸이에 이렇게 거치를 하고 마우스 잡기가 가능하거든요. 저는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마우스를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근데 낭숟님은 이게 안 되니까 낭숟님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 막, 손, 막 손을 빡 움직여서 딸깍딸깍딸깍 하니까 당연히 이 손목에 무리가 가는 거예요. 아니 리얼임? 아 리얼임. 리얼임 이러고 있네. 보통 사람들 신체 구조상 이렇게 있고 팔 이렇게 거치하고 이렇게 잡고 이게 된단 말이죠. 물론 에프피에스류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이 책상 위에다가 팔을 거치하긴 해. 대신에 그만큼 마우스를 뒤쪽으로 빼서 잡긴 하죠. 왜냐면 그 사람들은 반동을 잡아야 되니까 책상을 다 쓴단 말이야. 근데 그냥 일반인들은 손목 반동만 잡으면 충분하기 때문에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두고 이렇게 잡고. 근데 이제 낭숟님? 어, 어. <laughs> 혹시 땅에 다리 안 닿으심? 안 닿음. 안 닿는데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발 받침대라는 거를 써요. 발 받침대라는 거를 두고 의자에 앉아요. 몰랐어? 진짜야. 그러니까 닿긴 닿는데 되게 허전하게 닿아. 그러니까 이렇게 까치발로 해야 닿기 때문에 발 받침대가 있는 게 편하세요. 키가 작으신 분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앉을 때 이 발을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두지. 발을 그냥 이렇게 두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허전하잖아. 그 또 땅이 이게 닿을락 말락 하면은 불편해. 그래서 약간 그 묘한 허전, 허전함을 없애기 위해서 딱 안정감을 두기 위해서 이렇게 발 받침대라는 거 있다고요. 지금 여러분들 엥? 엥? 진짜요? 이러는 거 실례.
지금. 어? 지금 그런 거 실례예요. 그런 게 이제 써- 그런 걸 써야지 자세가 편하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상처받고 있다고요? 그래, 닿는데 알아요. 닿는데 그 닿겠지. 뭐 이런 뭐 이러면 닿겠지. 근데 그런 거 말고 진짜 여기까지 착 이렇게 붙이고 앉았을 때는 어? 뭔가 허전한데? <laughs> 이렇게 되잖아. 그, 아, 이게 닿긴 닿는데, 아, 이렇게 되잖아. 땅을 막 긁잖아요. 그런 거 말고 막 쩍벌이 가능할 정도로 닿고 그 정도 아니잖아. 의자를 준내 낮추면 됨. 의자를 준내 낮추면은 이게 준내 올라가겠죠? <laughs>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제 땅은 땅은 이제 무난하게 닿는데 이렇게 해야 되죠? <laughs> 모니터 여기 있는데 시선 이렇게 두고 해야 되죠? 근데 낭숟님 손목이 아픈 이유에 대해서 알아냈다. 이게 마우스를 이렇게 잡아서다. 그러니까 이 팔이 중간에 거치대는 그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아픈 거다. 에라이 해결단. 게임하는 낭숟 체험하는 거고 <laughs> 왜 계속 계속 비인이하고 체험하고. <laughs> 아, 개불편하네 진짜. 아, 뭐 <laughs> 계단을 써야 되냐 의자에 올라오려면. <laughs> 뭘 계단으로 올라와야 돼. 아, 진짜. 반려견도 아니고. 응? 컵라면 또 작은 컵인데 왜 이렇게 큰 거야? 체감상 무슨 냄비에다 먹는 것 같네. 발받침대 디테일 미쳤고요. 아, 책상 개 높은 거 봐 이거. 책상이 거의 뭐 턱, 턱 쪽까지 올라와 있네. 낭숟 체험, 아, 이거 계속 연재되냐 이거? 낭숟 돌아오면 친절히 대해주자. <laughs> 이렇게 불편한 신체로 지금까지 살아왔구나. 그러면은 그럴 수 있어. 지금까지의 모든 행동이 다 납득이 되기 시작했어. 그랬구나. 왜 갑자기 <laughs> 녹화하다가 욕을 하나 했네. 안 그래도 <laughs> 힘들었을 텐데. 어, 역시 역, 역시 역지사지의 태도가 중요합니다. 아, 낭숟님 미안해요. <laughs> 낭숟님. 낭숟님 죄송해요. 이 말을 하는 것조차도 하, 지금 모래주머니를 다리에 차고 있는 사람한테 런닝머신을 뛰게 하는 것과 같은 이치일 텐데 죄송합니다. 아, 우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 우혐은 사실 그쵸, 어떻게 보면 숙명이었던 걸지도, 어쩔 수 없는 거였을지도. 우한라산 한 걸음 걸을 때 난 두 걸음을 걸어야 했어. 너가 대단한 것 같아. <laughs> 인정, 인정, 인정. 맞아, 맞긴 해. 저애 진짜 맞아.
남들한테 해발 천구백 미터는 그녀에게는 삼천팔백 미터였어. 저게 맞아. 저게 맞다. 근데 그거 있어요. 낭수님이 그 생활기록부인가? 그거 깠을 때 왕년에 달리기 빨랐다고 막 계주 출신이었다 했잖아요. 그거 왜 그랬던 건지 알아요? 남들 한 걸음 걸을 때 본인은 <laughs> 두 걸음을 뛸 수 있기 때문이에요. <laughs> 그래서 빠르, 그래서 빠른 거예요. 인생 궁도. 아, 근데 실제로 초등학교 때 계주 보면은 키 작은 애들이 빨라. 단거리는. 그 다리가 길면 오히려 빠를 것 같잖아. 그거는 훈련된 사람이나 아니면 장거리의 얘기고, 오십 미터 경주 이런 거 애들끼리 시키면은 짧은 애들이 제일 빨라요. 파파파파파파 이렇게 뛰기 때문에 그 토도도도도도 이렇게 뛸 수 있는데, 다리가 긴 애들은 홀, 호, 홀자, 홀자 이렇게 안 돼. 최대 속력이 그거야. 최대 속력이 헛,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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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이건데, 이제 낭수님 같은 분들은 호도도도도도도 이렇게 뛸 수가 있어. 근데 물리적으로 그게 안 돼. 그 길이의 제약 때문에. 왜냐면은 그 다리를 뻗고 내딛고 하는 그 과정에서 그, 그 뭐라 그래야 되죠? 동선이, 동선이 훨씬 짧기 때문에 달리기 <laughs> 뭐라 동선이, 동선이 훨씬 짧기 때문에 남들은 오케이 뻗고 내딛고 이렇게 할 때 낭수님은 이미 그때 한 걸음 반 걸었어. 뻗으면 바로 땅이야. <laughs> 부정을 출발한. 좋은 거죠, 좋은 거죠. 당시에는 아이돌이었을 거 아니야. 와, 낭숟 개빠르다, 달려 낭숟, 이런 거 들었을 거 아니야. 지금 본인은 다리 길다고 기만질 하는 거임. 그때는 긴 편에 속해서 그 계주도 못 나가고 느려 터져가지고 발야구 할 때 애들이 싫어하고 그랬어. 근데 짧은 애들은 발야구 할 때 그냥 아이돌. 운동회 때 걔네만큼 각광받는 애들이 어딨어. 다리 긴 거 뭐 학교 다닐 때 좋은 게 뭐가 있어요. 그냥 칠판 지우기, 칠판 지우기나 좋지. 유일한 메리트. 학교 그 초등학교 때 키 크면 유일한 메리트. 칠판 지우기 편함. 피구 시간에 제일 늦게 팀으로 뽑힌 애안을 이렇게 나에게 회포를 풀면 곤란해. 피구 피구 근데 좋아했어요, 개인적으로. 나도 껴주긴 하잖아. 아무튼 인원수가 많아야 되니까. 축구는 골키퍼 아니면 안 시켜주는데 피구는 그래도 껴주긴 하니까. 그리고 오래 존버하고 있으면은 관심 받을 수 있으니까. 맞아, 피하기만 잘해도. 그러니까 누구나 한 번쯤 공평하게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스포츠야, 피구. 피구 개꿀임. 왜냐면 잘하는 애들이 오히려 처음에 빨리 탈락해요. 잘하는 애들은 앞에 가가지고 야 던져봐 던져봐 다 잡아줄게, 야 던져봐 다 잡아줄게, 그냥 잡으면 돼, 어 잡으면 그만이야? 어 잡으면 돼? 이러고 있다가 제일 먼저 탈락하거든. 걔네들이 생존율이 제일 낮아요. 잘해서 오히려 낮아. 그리고 피구는 사이드로 나가서도 던질 권한을 주기 때문에 그 쿨진도 가능해요. 그러고 있다가 뭐 아 땅볼, 아 얌생이지 이러놓고 나가서 그 하지만 사실 나가서 던지기 위한 빌드업이었죠? 이러면서 이제 잘하는 애들끼리 그게 가능하단 말이야. 그럼 이제 나는 못하기 때문에 뒤에서 최대한 빠져가지고 마지막까지 남아서 이제 피하기만 하면 돼. 잘 피하면은 관심 받을 수 있어. 사실 내가 무빙을 한 게 아니라 그 탱탱볼이 세, 빠르게 던지기가 어렵잖아. 솔직히 어렸을 때 쓰는 그 배구공, 피구공 이런 게 쉽지 않아요. 그 애들 그 손이 또 작잖아. 그걸로 뭐 빠르게 던져봤자 얼마나 빠르게 <laughs> 던지겠어요. 거의 굴러오는 수준이야 솔직히. 막 반에 한두 명씩 있는 진짜 막 괴물 이런 애들 아니고서는. 그리고 마지막 남아있는 애가 또 피하기도 쉬워. 마지막 남은 애가 잘 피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 남은 애를 그 그냥 그 공간에서 그 거리에서 움직이는.
우고가 팀원 수 안 맞아서 뭐 두 개를 받은 레이스 어린이의 마음을 알까? 그때는 내 황금기였다고.
<laughs> 목, 목 두 개를 봤어요? 팀원수가 왜 안 맞았지? 왜 낭수님한테 목 두 개를 줬지? 혹시 그 출석 번호를 키가 큰 순서대로 <laughs> 부여했나요? 그래서 마지막 번호 <laughs> 마지막 번호여서 이제 반이 홀수니까 어? 남은 <laughs> 낭숫은 짝이 없네. <laughs> 그럼 낭숟 두 목숨에. 아니 보통은 근데 키순으로 가면은 키 큰 애가 보통 맨 마지막인데. 음, 이상하네. 장난 아니고 그때는 음, 운동신경이 좋으셨대요. 아, 뭐 공부도 잘하고 운동신경도 좋고 뭐 없는 게 없네. 막 무슨 동아리도 자기가 직접 이끌고 슈퍼 인싸. 친절해진 우고. <laughs> 이거는 너, 너무 작잖아, 씨. 이거는 뭐 눈의 요정 슈가야? <laughs> 뭐 페이몬이야? 요들이냐? 짱구, 짱구, 짱구 유치원 애들 그 정도인데? 점점 작아지는 게 개웃긴다. 알려줘야지. 아, 뭐야. <laughs> 아, 내 명작이. 자, 여러분들 싸우지 말아 보세요. 빵이나 먹으세요. 물이나 마실란까. 아니, 이것도 연재되고 있네. 오늘 방송 다시 보기요? 글쎄요. 아, 뭐야. <laughs> 계속 저게 왜 나오는 거야. 피구하는 우낭. 어. 목숨 두 개. 이야. 이렇게 진짜 악해 보이냐, 사람이. 저는 찐따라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다는 설정인 거죠.